치즈 피자를 1번 집에 주문해달래요. 치즈 피자가 어느 쪽이냐? 치즈 피자 저쪽입니다. 나슬이네 집 쪽. 이거 뭐래? 모자가 떨어져 있네. 자, 여러분들 여기
게임이야?
아, 저기 있다. 난 또 아닌 줄 알았네. 손님, 손님, 손님.
음,
줄까 말까, 줄까 말까, 줄까 말까. 아, 줘버렸어. 아, 줘버렸어. 아.
오랫동안 먹어, 왜 이렇게
아, 우리 빨라.
오.
나게야 재밌는데. 떨어진다.
저기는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네요. 뭐야. 안녕하세요.
야! 이씨.
베페 피자.
레드, 레드! 이놈 자식. 딴 자식.
베페. 와, 쟤 왜 이렇게 빨라? 여러분들 빠르게 갔대요. 그러면 저는 걸어가야 돼요.
거기 있어.
응.
같지 않아요?
아이고. 아이고, 그 2번 집이 됐던가.
다 안 빨고 먹어.
배달 가고 있어?
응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여기 잘 먹으시고요.
어.
아, 빨리 달려가야 되는데.
먹어, 얼른 먹어.
네. 아, 가면서 나슬이네 집 가볼까요?
뭐야, 뭐야.
훔쳐가지 마.
뭐야, 뭐야, 뭐야.
아, 나슬아, 너도 빨리 전화기를 만들어.
훔쳐가지 마.
뭐야, 뭐야. 뭐가 저기 다녔구나.
안 될 거야.
똥 밟았어?
배달 갈 때, 그렇, 거잖아.
똥 신어놨어?
안녕하세요. 레벨 피자를 이번 집에 주문해주세요. 네, 또 이번 집이네요. 자, 그러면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나슬이 집 들렸다가 좀.
아이고, 나슬이네 집 또 들렸다가 가야겠네.
아니, 가져가지 마.
아,
알았어. 가져갈까. 나슬이네 집 좀 보고 가겠습니다.
아, 뭐야.
가져가지는 않을 거고,
빨리. 아, 아까 슬러지 또.
뭐라 그래야 되겠나. 어쨌든, 가져가진 않을 거야.
안 돼, 그러면 안 돼.
나슬이 뭐 재료 준비 그걸 사놓고 가는 것 같은데? 맞아요?
어떻게 알았습니까?
아니, 그 어디에 살짝 빠지길래.
야, 사랑아.
자, 그러면 저기 들어가서
또 저거.
아이고, 또 그러네. 아, 저기요. 이거라. 저희 4,000원짜리를 하겠습니다. 또 전화벨이 울리네.
아씨.
제발 3번 이상! 아, 이번 집에 또 치즈피자를 배달해달래요. 치즈피자. 여러분들 달려가기가 힘듭니다. 예, 도착하면. 나슬아, 여기까지 오느라 힘들고 화내.
야, 이거 뛰면서도 먹을 수 있어? 계속 빨아? 똑같이? 아닌데, 안 빠는 것 같은데. 손 들고 있잖아.
여러분들 지금 빨리 4,000원을 모아야 돼.
아씨.
이렇게 움직이면서 4,000원을, 안녕하세요.
남자는 비싼
진짜.
페페 피자를 1번 집에 주문해 달래요.
고기를
그러면 또 뭐다? 스킵이다.
안 할 거야.
왜? 엄마 나 녹화 시작했다. 아, 뭐 설치할 건데?
이거
이게 뭐야 이게? 어디 어디? 안 보여.
뭐야 또.
어딨어?
아,
아.
설치했어. 이거
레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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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드.
새로운 나슬이의 피자는
아.
고기 피자.
고기 피자. 이러면 또 초식 피자를 만들겠죠?
어떻게 알았어?
<laughs> 역시 나슬이도 저번에 이 게임을 해봤는데 초식 피자, 고기 피자를 만들어놨더라고요. 육식 피자인가? 어쨌든 그거 만들어놨더라고요.
맞아, 맞아. 육식 피자. 나 야채 피자 만들 거야.
그래서
아, 안 돼, 안 돼. 아우, 씨. 아, 숨었어야 되는데.
나 아까 예전에도 야채 피자 만들었는데 또 만들고 싶어요.
아.
여러분들 그럼 나슬이 집에 놀러 가보자. 아, 맞다. 아, 이거 두 개는 꼭 챙겨가야 돼요.
요.
아, 나 1킬도 못했어, 근데. 아, 배 아파. 똥 싸면서 해야겠다.
이 두 개를
똥 싸면서 해야겠다.
데이터.
여러분 이렇게. 우후! 나슬이한테 다시 왔습니다. 나슬아, 뭐하니? 뭐냐? 보내. 야채 피자야? 가네 이거 콩피자 아니야? 콩피자? 너무 검은데?
그냥 그 올리브야.
아, 올리브야? 아, 올리브야? 아, 올리브야? 오케이. 자, 여러분들 드디어 왔습니다. 저의 위대함을